드디어 병원에 왔어요. 제가 뽀로로예요. 이건 제 시선이고요. 차가 많이 지나다니네. 제가 거인 물약을 먹었어요.
어차피 집 그거잖아.
제가 거인 물약을 먹었어요.
아니, 여기서 요리하는 데가
더러운 음식물 쓰레기, 던킨 도너츠.
병원에서 식단대로 나오지 무슨 요리를 해먹어. 그러려면 재활병원에 바로
저희 동생이에요. 캐리건 동생.
식이조절 식단 다 짜야지.
캐리 캐리. 리 캐리 캐리.
야, 내가 들어.
아니, 커피도
뜨셔. 8층. 여긴가?
오영이는 엘리베이터예요. 이병동. 버드나무 숲 8병동 찜질방. 물리치료센터. 세미나실. 식당.
신발 똑바로 신고.
잠깐만.
백제!
오병동. 어? 알았어.
아, 지하 1층으로 들어가?
8층?
8층. 4층 8호라는데?
4.
8층 8호.
오야. 여기가 다시 작아졌네? 잠깐만, 캐리건님 저 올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신발 똑바로 신었어. 야, 구겨 신지 마라.
오이. 응.
신발이 뒤에 찢어지겠다.
응.
계속 그렇게 구겨 신냐.
지하 2층, 1층, 1, 2, 3, 5, 어, 뭐야? 5, 6, 7, 8. 어, 뭐야?
25.
3, 5, 3, 5, 3, 5. 5, 잠깐만, 일단 내리고.
왜 4가 없어?
왜 4층이 없지?
원래 4층 없어.
아, 두줄 사니까.
아, 맞다. 예전에 유튜브에서 왔지?
거의 4층은 없어.
죽음을 기피하려고 4층이 없어. 병원에서, 특히 병원에서 그런 건 더 뚜렷하게 보이지, 4층이 없는 건. 특히 병원에서 4층이 없는 건 더 뚜렷하게 보이지. 잠깐만요.
4층이 없어.